여러분들이 뭐 거룩한 말을 하고 어떠한 사역을 하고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믿음이 무엇 위에 세워졌는가 하는 겁니다. 건축의 가장 중요한 것도 기초이고 믿음도 가장 중요한 것이 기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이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시지 않으면 지금 우리의 모든 사역과 모든 삶의 방향이 잘못된 것입니다. 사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면 그것은 육에 속한 사람이라. 육에 속한 사람은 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근데 그것은 그냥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고 영에 속한 사람이 아니면 영적 생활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고 영적 생활을 하지 못하는 것은 천국의 사람이 아니라. 은혜를 놓치면 다 놓치는 겁니다. 은혜가 나의 기초이자 은혜 위에 믿음이 세워지는 것이고 은혜 위에 믿음이 세워지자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역하는 것이지, 사역이 어떠한 봉사나 이 세상의 NGO 같은 데서 봉사하는 거랑 비슷하게 가면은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기초도 은혜고 삶의 기초도 은혜고 나의 기초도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우리는 어떤 곳에도 어떠한 신앙도 어떤 믿음도 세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기초가 제일 중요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고 은혜 외에는 아무것도 나를 다스리지 않는다는 그 기초가 단단해야 풍파 속에서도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은 거예요. 인생은 풍파 속에 있거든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우리에게 찾아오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믿음인데 그 믿음이 어디에 기초되어 있는가?